얘들아, 설인데 같이 송편 빚을까?
아, 귀찮아. 뭘 또 하려고 그래.
얼른 나와. 짜잔! 엄마가 널 위해 준비했어.
우와, 얼른 손 씻을게요.
안에는 설명서랑 우리쌀 클레이랑 위생세탁부, 물티슈, 앙금, 그리고 만드는 도구들이 있어.
음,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
먼저 우리쌀 클레이 라이미를 해동시켜야 돼. 해동은 주무르거나 따뜻한 물에 넣어놓으면 돼. 송편은 잘 빚으면 시집도 잘 간다더라. 어디 한번 볼까?
나는 호랑이 만들어야지.
나도 호랑이 만들 거야.
클레이를 동그랗게 말고 꾹 누른 다음 이렇게 펼치고 앙금을 넣고 접으면 종이컵으로 눌러서 완성! 빨대로 코를 만들어야지.
아, 진짜 언제 먹고.
Two thousand years later.
짠!
어디 보자.
엄마 뭐 만들어요?
엄마는 소를 만들고 있었어. 올해는 소의 해잖니? 코도 올리고 볼터치도 올리고 눈도 올려. 그 다음에 귀도 올리면 완성!
짜잔!